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수트레이너입니다. 어, 오늘은 그 후면삼각근 운동 한 가지 알려드릴 건데요. 케이블 머신으로 하는 face pull이라는 운동 한번 해볼게요. 일단 케이블 머신에 로프 바를 이렇게 꽂으신 상태에서 제일 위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자, 무게 적당히 놓고, 자, 로프를 이런 식으로 마주보고 손바닥 마주보게 잡으신 상태에서 그대로 일단은 추가 저렇게 들리게 조금 나오셔서 딸려가지 않을 정도로 자세를 살짝만 낮추셔서 이 상태 그대로 이마 옆쪽으로 당겨주시는 거예요. 당기면서 후 내쉬고, 자, 이때 주의사항은 당기면서 등을 이렇게 조이는 느낌이 아니라 오히려 등 상부는 살짝 말아준 상태에서 후면 어깨 힘으로만 그대로 당겨주시면 돼요. 팔꿈치를 뒤로 빼는 느낌으로 당겨주시면 돼요. 어, 근데 저는 이제 이 로프 바보다 이렇게 뉴트럴 그립으로 놓고 이렇게 face pull을 하는 걸 더 좋아해요. Face pull이라는 운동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